어린 나이로 인해 총사령관의 자격이 없었지만 결국 스키피오는 지휘권을 얻어 두 개의 군단과 함께 에스파냐로 향합니다. 기원전 이백구 년 스키피오 장군은 카르타고의 에스파냐 거점 도시 카르타헤나를 함락시킵니다. 이탈리아 반도에서도 한니발은 계속 승리를 거두지만 끈질기게 쫓아오는 로마군에게 조금씩 피해를 보며 남부의 도시들을 뺏기기 시작합니다. 기원전 이백팔 년 스키피오는 한니발의 동생 하스드루발을 상대로 에스파냐에서 큰 승리를 거둡니다. 이듬해 하스드루발은 에스파냐의 방어는 막내 동생인 마고에게 맡기고 형 한니발을 지원하기 위해 알프스를 넘어 로마로 향합니다. 로마군은 하스드루발이 한니발에게 보낸 편지를 가로채 형제간의 연락을 차단시키고 하스드루발을 공격해 승리합니다. 동생과 합류를 위해 북쪽으로 올라오던 한니발은 동생의 죽음을 전해 듣곤 말머리를 돌려 남부 칼리브리아 지방으로 내려갔습니다. 이 무렵 에스파냐에서는 스키피오가 한니발의 막내 동생 마고를 상대로 대승을 거뒀고 카르타고의 용병인 누미디아를 로마의 동맹으로 끌어들이기 위한 외교전까지 벌입니다. 기원전 이백육 년 로마에 귀환한 스키피오는 로마 시민의 절대적인 지지를 받아 사십 세 이상이어야만 될 수 있는 집정관의 자리에 삼십 세의 나이로 오릅니다. 이후 스키피오는 자신의 근무지를 북아프리카로 하고 카르타고 본국을 공격하자고 주장하지만 원로원은 이를 반대했고 시칠리아로 스키피오를 발령내립니다. 스키피오는 시칠리아에서 병력을 모으며 힘을 키워나갑니다. 이 시기 한니발의 영향권에 있던 이탈리아 남부 항구 도시인 로크리가 로마 연합으로 되돌아오고 싶다는 정보를 입수한 스키피오는 시칠리아를 벗어나 로크리를 탈환합니다. 로크리는 카르타고의 지원 물자가 간간히 도착하던 항구였기에 반드시 탈환해야 하는 도시였습니다. 하지만 로마를 위한 이 행동이 훗날 스키피오에게는 큰 어려움이 돼 돌아옵니다. 로크리 탈환으로 한니발에 대한 포위망은 더 좁혀졌습니다. 기원전 이백사 년 봄, 스키피오는 이만 육천 명의 병력을 데리고 카르타고로 향합니다. 용병에게만 의지했고 직접 전투를 한 경험이 부족한 카르타고는 당황해했습니다. 스키피오는 이런 카르타고를 상대로 승리를 거뒀고 전투에 패배한 카르타고는 한니발에게 귀환을 명령함과 동시에 스키피오와 협상에 나섭니다. 이로써 한니발은 이탈리아 반도에 온 지 십육 년 만에 카르타고로 귀환하게 됩니다. 한니발이 떠났다는 소식이 로마에 전해졌을 때 기쁨이 도시에 가득 찼었다고 합니다. 한니발의 귀환과 로마와의 협상을 동시에 추진했던 카르타고는 한니발이 도착했다는 소식을 듣고 스키피오의 강경한 태도를 보입니다. 결국 협상이 결렬되자 스키피오는 한니발과의 결전을 각오합니다. 기원전 이백이 년 스키피오는 카르타고 남부 자마에서 한니발과 전투를 벌여 승리를 거두는데 이 전투가 자마 전투입니다.
자마 전투의 패배로 카르타고는 로마와 강화조약을 맺게 되는데 로마의 승인이 없인 전쟁을 하지 않는다는 내용이 이 조약에 들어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이 차 포에니 전쟁은 막을 내립니다. 이어서 로마는 마케도니아와 시리아를 굴복시키며 지중해 패권을 완전히 장악합니다. 이 차 포에니 전쟁 이후 한니발은 카르타고의 경제 재건을 시작하지만 독단적인 그의 방식에 불만을 품은 반대파가 그를 로마에 고소합니다. 이에 한니발은 카르타고를 탈출해 시리아로 가고 로마에 쫓기다가 기원전 백팔십삼 년 흑해 연안의 비티니아에서 독약을 마시고 죽음을 맞습니다. 우연히도 스키피오도 한니발과 같은 해에 죽습니다. 스키피오는 로마의 영웅이었지만 그를 질투한 정적에게 고발을 당하고 재판정에 서게 됩니다. 이유는 십칠 년 전 한니발의 거점 도시였던 로크리를 탈환하기 위해 근무지 시칠리아를 벗어났던 행동 때문이었습니다. 스키피오는 변명도 하지 않고 재판도 거부한 채 로마를 떠나고 기원전 백팔십삼 년에 죽음을 맞습니다. 전쟁 이후 카르타고는 해외 식민지를 갖지 못했지만 우수한 영농기술을 바탕으로 경제적 부활을 했습니다. 같은 시기 이전까지 카르타고의 용병 역할을 했던 누미디아가 유목에서 농경으로 탈바꿈하면서 카르타고를 위협할 정도로 세력을 확장했습니다. 이에 위기를 느낀 카르타고는 용병을 모집해 누미디아와 전쟁을 했지만 패배하고 맙니다. 기원전 백사십구 년 로마는 허락 없이 전쟁할 수 없다는 조약을 어긴 카르타고를 향해 무장 해제와 주민의 이주를 요구했고 카르타고 민중은 이에 반발하게 되는데 이것이 삼 차 포에니 전쟁입니다. 카르타고는 삼 년간 로마에 대항했지만 결국 패배합니다. 로마는 카르타고의 모든 건물을 파괴하고 지도에서 카르타고를 완전히 없애버렸습니다. 이로써 로마는 서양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도시로 부상하게 됩니다.